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시골살이티비 석성수입니다. 오늘은 괴산군 장연면에 있는 아주 작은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 오가리 칠칠칠이라고 해가지고 어, 장연면 면 소재지 있는 데 있어요. 앞을 딱 돌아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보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카페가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영업시간이 여는 시간이 열 시 반이고 닫는 시간이 다섯 시예요. 매주 일요일은 휴무고요. 오가리 칠칠칠. 오, 안에 들어오니까 더 예쁘네요. 이쪽은 뭔가요?
아, 그쪽도 바예요. 바.
아, 여기도요?
네, 앉으실 수 있어요.
예, 여기서 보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요 안에.
안쪽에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바깥 풍경이 view가 정말 좋네요. 좁은 듯 하면서도 안에 들어오니까 꽤 넓어요. 이렇게 아주 시골 카페 예쁘게 꾸며놨는데요. 호박 보세요. 호박. 진짜 호박이에요. 메뉴는 뭐 여느 카페나 같고, 음, 가격은 조금 싸네요. 아메리카노가 사천 원. 오가리 라떼가 따로 있네요.
네, 어르신들 위한 커피로 약간 다방 커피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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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믹스커피.
식빵 토스터도 주문 즉시 구워드리고요. 크로아상, 스콘, 차 종류도 다 있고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생강차, 어, 메뉴도 다양합니다. 시골 카페 정말 예뻐요. 저는 오가리 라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농사티비. 아, 안에 풍경이 정말 좋네요. 오가리 라떼 타는 사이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오가리 라떼가 나왔습니다. 오가리 라떼는 음, 에스프레소에다가 이렇게 순수하게 우유를 넣어서 이렇게 주는데 잔도 아주 대단히 예쁘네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골 카페에서 음, 오가리 라떼 약간 달달 맛나게 잘 마셨습니다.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